안녕하세요. 카메라도 같이.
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의 신도림에서 활동하는 중고폰 딜러입니다. 엄청 편하죠. 그래서 다 하게 됐죠.
음,
분실유죄를 원래는 다 해야 돼요.
아,
지금은 완벽하게 다 합니다. 한 대도 안 빼놓고.
음.
그게 일단 좋은 점이죠.
그러니까 집에 가서 뭔가 해야 될 일들을 여기서 다 할 수 있게 되는 시간 단축도 뭔가 좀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훨씬 빠르죠.
음, 음,
편해요. 별 차이 없는 것 같아도 아주 편해요.
음. 내가 등록했던 휴대폰을 팔 때 검색하거나 찾을 때도 훨씬 더 그게 수월할 수
네. 아주 좋고요. 예. 아주 편안합니다.
그런 부분에서.
정산 프로그램이 따로 이렇게 있다는 건데요. 매입처별, 뭐 매입 대수, 매입 금액, 그리고 재고, 남은 재고까지. 매출이 이제 잡히면 이렇게 매출 대수, 그리고 매출 금액, 수익률이 얼마인지까지 확인할 수 있어요. 짐도 가벼워졌고, 그리고 제가 매입한 휴대폰들 빨리 찾을 수 있고요.
음. 아, 찾는 거 빨리.
네, 찾는 것도 빠르고, 네. 관리가 쉬워졌습니다. 관리가.